오늘 말씀 속에 남편과 아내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과연 무엇입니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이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하는 것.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하는 것입니다. 이천 년 전에 사도 바울은요, 자녀를 양육하는 것도 부모를 공경하는 것도 종이 상전을 섬기는 것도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하라고 오늘 에베소서 말씀에서 또 에베소서 육 장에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아내가 남편을 아무런 조건 없이 존경하는 것과 남편이 아내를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주께 하듯 하라. 우리가 진정으로 남편을 존경하지 못하고 진정으로 아내를 사랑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편과 아내 어깨 뒤에 서 계신 그 주님을 바라보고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남편을 바라보실 때마다 그 남편을 위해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이 남편의 어깨 뒤에 서 계신 것이 보일 때 우리는 아무런 조건 없이 남편을 존경할 수 있게 됩니다. 존경할 거리가 있어서 존경하는 것이 아니라, 높일 것이 있어서 높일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내 남편 뒤에 서 있기 때문에 존경하는 것입니다. 아내를 바라볼 때 아내를 위해 죽으시고 물과 피를 다 흘리시고 아내의 어깨 뒤에 서 계신 그 주님이 보일 때 우리는 아무런 조건 없이 아내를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아내와 남편들에게 질문드립니다. 과연 여러분의 눈에는 누가 보이십니까? 아내입니까? 남편입니까? 아니면 아내와 남편을 위해 피 흘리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결혼 생활 속에 진정한 존경과 사랑은 배우자의 어깨 뒤에 서 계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께 하듯 남편과 아내를 대하는 것입니다. 지독히도 변하지 않는 남편과 아내만 바라보지 마시고 아내와 남편 뒤에 서 계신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향하여 남편과 아내를 새롭게 바라보시는 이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존경과 사랑의 언어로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